2006년 러시아의 한 블로그에 다음과 같은 그림과 문제 하나가 올라옵니다. 그림엔 세 대의 썰매, 그리고 썰매에 타고 있는 사람들, 썰매를 끌고 있는 말, 뒤로 보이는 집들과 앙상한 나무, 또 그 뒤로는 푸르른 나무, 눈이 오는 계절. 그리고 문제에 대한 정보를 더 주자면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어느 하나에 대해 심각한 공포를 가지고 있으며 그림에는 그 공포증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자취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원래 문제의 출제자였던 대학 교수는 다음과 같은 말로 힌트를 더하는데요. 세밀한 부분에 집착하지 말고 그림 전체를 보아라. 그렇다면 그가 가진 공포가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림 안의 시간 바로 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생각해보라. 그림 안에 자질구레한 것들이 없다고 생각해보고 장소가 어떤지도 생각해보아라. 또 학생들의 답 중에서 가장 근접한 답은 광장 공포증이었고 당신이 이 그림 안에 있다면 무엇이 들리겠는가 라는 힌트도 제공합니다. 이 문제는 교수가 문제를 내기 시작했던 1995년부터 2006년까지 답을 맞춘 사람이 한 사람밖에 없을 만큼 난이도가 어렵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과연 이 그림에 있는 답이 보이시나요? 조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보셔도 좋고 제가 제공하는 짧은 시간 안에 답을 생각해내셔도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답을 찾으셨나요? 여러분의 답을 머릿속에 잘 담아두시고 앞으로 나올 답과 자신의 생각을 비교하며 영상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2006년 그림 문제를 대중에게도 공개하고 난 후 3년 뒤 2009년 이 그림에 대해 교수의 답변이 공개됩니다. 정답에 대해 길게 무언가 적혀 있었는데 요약하자면 정답 없음. 뭐야, 낚시였어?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떻게 보면 정말 낚시가 맞고 어떻게 보면 답을 찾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교수의 말을 요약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된 그림은 정신질환자의 그림이 맞지만 특정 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니다. 같은 질문과 힌트로 개인마다 느끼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 다르므로 답이 없는 질문이다. 문제를 낼 때 그림 안에 공포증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자취가 있다고 하여 문제에 집중을 하게 만들었고 관심을 보일 때 힌트를 더 줌으로써 흥미를 이끌어냈다. 세밀한 부분에 집착하면 사소한 것에 사로잡혀 추리에 방해가 될까봐 그림에서 시간, 장소가 어떤 것 같냐는 질문은 환자와 문제를 푸는 나의 동일화를 위한 것이었다. 그리고 이 외의 힌트들 또한 모두 학생 한 명, 오로지 나만의 문제를 생각하기 위해 제공한 것이라 합니다. 사실 이 문제의 답, 그러니까 문제의 의도 자체를 파악한 학생들도 꽤 많았는데 한 명이라고 한 것 또한 흥미와 참여도를 높이기 위한 수단이었다고 밝힙니다. 그리고 공포의 종류는 약 400여 가지인데 400여 가지 모두가 답이 될 수 있다는 말 또한 남깁니다. 답이 없는 문제지만 무엇이든 답이 될 수 있는 이상한 문제였죠. 앞서 자신이 생각했던 답은 어쩌면 자신에게 내재되어 있는 어떠한 공포일지도 모른다고 하는데요. 이 문제는 일정한 그림이나 문장을 제공한 뒤 사람의 정신 상태를 분석하는 로르샤흐 테스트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로르샤흐 테스트는 현재 신뢰도가 낮고 애매한 테스트라는 인식이 강해 잘 사용하지 않는 테스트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이것이 로르샤흐 테스트가 아닌 일종의 간단한 심리 테스트라고 보고 있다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 그림에서 어떤 답을 보셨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